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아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래요. 여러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려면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말씀은 많이 들어봤지만 이거 어떻게 하는 게 거룩한 산제사로 나를 드리는 건지 그거 좀 알 수 없잖아요. 이거 정확하게 좀 알 수 있는 분 있으세요? 여러분, 영적 예배래요, 이것이요. 여러분, 영적 예배면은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영적 예배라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냐 말이죠. 지금 성경은 우리들에게 영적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이것일까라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것을 볼 때마다 뭔가 사실은 좀 이렇게 허공을 치는 소리 같아요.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어요. 그냥 영적이라고 써 있으니까 뭐 영인 건 뭐 보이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해 안 되는 대로 그냥 이해되는지 안 되는지 그냥 넘어가고, 뭐 산제사라고 하는데 그게 뭔지 제사인지 제물인지 잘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늘상 지나고 그냥 그 뜻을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자, 그런데 분명한 것은 로마서 12장 첫 번째에 주시는 말씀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고 영적 예배다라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분명히 첫 번째에 제목을 이렇게 달았으니까 그 다음 2절부터 나오는 내용은 뭐겠어요? 거기에 부합되는 내용이든지 아니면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든지 이해가 되든지 이해가 안 되든지 무엇을 지금 집중해서 얘기하고 있겠어요? 영적 예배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산 제사에 대해서 집중해서 우리들에게 계속 가르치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체크하지 못하고 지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자, 2절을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로마서 12장의 첫 번째 절에 제목을 달았습니다. 영적 예배라는 제목을 달았고 거룩한 산 제사라는 제목을 달았어요. 근데 이것에 대한 설명이 무엇이냐 하면 2절에 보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영적 예배라는 사실이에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럼 이 세대에 나타난 것들이 무엇입니까? 온갖 세상 욕심들, 또 거친 말들, 미워하고 시기하고 혐오하고 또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런 습관적으로 되어져 있는 모든 짜증들, 욕설들, 욕이 아니면 말이 안 되는 것들. 여러분 또 학생들은 그냥 뭐 벌써부터 그냥 중학교 올라가면 벌써부터 그냥 화장하죠, 학교에서. 이러한 모든 세상적인 것들에 찌들어져 있습니다. 폭력적이고 공격적이고 합하는 것이 아니고 흩어지고 찢어지고 분리되어지고 이러한 것들이 이 세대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산제사가 되어지고 영적 예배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를 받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변화되어지는 것이 정상이에요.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변화돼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예배 드리면 변화돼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살면서 우리들의 기준이 틀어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기준 삼아서 다 잡았는데 또 틀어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 가운데 잘못되어진 삶의 기준들이 있다라고 하면 다시 온전하게 그 기준을 세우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변화시켜야 돼요. 무엇으로 변화시켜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변화시켜야 돼요. 세상 가운데 젖어 있는 모든 것들, 세상을 본받았던 모든 것들을 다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변화시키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믿음 가져야 돼요. 내 입에서 나오는 거 무조건 그냥 뱉어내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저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인가, 우리가 그것을 늘상 한 번씩 필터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말 하면 누군가는 상처받을 일이 있지 않은지, 내가 이 행동하면 누군가는 눈살을 찌푸리는 사람이 있지 않을지, 우리들이 이러한 것에 대해서 내 자신을 항상 늘 말씀으로 조명하고 말씀을 기준 삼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9절에 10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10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예배는 어떠한 것이냐? 그냥 허상인 것이 아니에요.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모여서 사랑하는 것이 영적 예배가 되는 거예요. 모여서 우애하는 것이 영적 예배가 되는 거예요. 모여서 존경하는 것이 영적 예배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여기에 더 중요한 말이 있는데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서로 먼저 합시다.
서로 먼저 합시다. 자, 우리 옆에 분에게 그렇게 인사하죠. 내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예. 제가 먼저 인사하고, 제가 먼저 칭찬하고, 제가 먼저 사랑하고, 제가 먼저 격려하고, 제가 먼저 위로하고, 제가 먼저 존경하고, 제가 먼저, 제가 먼저. 할렐루야. 제가 먼저 섬겨주고, 제가 먼저 봉사하고, 제가 먼저 거들어주고. 할렐루야. 서로서로 위하는 우리 순복음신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이 빠진 예배, 영적 예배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애하지 못하는 교회, 또 서로 존경하지 않고 서로 함부로 하고 무례하게 하는 교회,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예배가 온전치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받으시지도 않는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한 지체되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부지런한 것도 주님의 뜻이에요. 게으르지 말라고 다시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주를 섬기는데 어떻게 섬겨요? 열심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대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는 대강하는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릴 예배는 그냥 그냥 대충 하는 예배가 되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을 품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적 예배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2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또 읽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들 삶 가운데 실패가 있죠. 절망이 있죠. 아픔이 있죠. 고통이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울한 마음이 있죠. 속상한 마음이 있죠. 한숨 지을 때 있죠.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하냐? 너희 예배가 영적 예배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려고 하면은 하나님 바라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소망 중에 우리가 즐거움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에 여러분 가운데 슬픈 마음이 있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기쁜 마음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난을 당하는 분이 있습니까? 참으라는 거예요. 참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우리들 가운데 풍성한 것 없잖아요. 다 늘상 모자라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가진 것 하나여도 반 나누어서 서로 공급하고 섬길 줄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할 줄도 알고 손 대접할 줄도 알아라. 그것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영적 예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어라. 여러분, 요즘에는요 MBTI 뭐 이런 게 그냥 뭐 하도 이제 뭐 보편화되었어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 보고 누구나 그냥 이렇게 뭐 몇 가지 문화 이렇게 막 하면은 MBTI 나는 뭐다, 나는 이거다, 나는 저거다 이렇게 나와요. 뭐 어떻게 누구 만나더라도요, 너 MBTI가 뭐야? 당신 MBTI가 뭐예요? 엄마 뭐예요? 이런 거부터 물어봐요. 모른다고 하면 막 그냥 그거 해가지고 막 알려주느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공감하지 못하면은 뭐라고 말해요? 아, 저 I라고, I라고. 또 조금 공감하면, 아, 그렇죠. 우리는 E예요. 맞나요? I 맞아요? 막 그러면서 그냥 서로 그냥 뭐 MBTI 갖고 막 그 맞네, 틀리네, 너하고는 안 맞네, 벌써 MBTI인데 넌 그러면 뭐야, 나하고 다 반대야, 나하고 안 맞아. <laughs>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MBTI는요, 그런 용도로 사용되어지도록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격 유형 검사라고 해서요, 여러 가지 사람마다 성격이 다른데 어떤 부분에 강점이 있고 어떤 부분에 약점이 있고 어떤 부분에 장점이 있고 어떤 부분에 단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을 더 중요시하고 어떤 부분을 이 사람은 조금 덜 중요시한다라는 것을 조금 체크를 해서 내가 나를 잘 모를 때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나를 한번 잘 조명해 보고 그래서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또 보완도 하고 이렇게 나를 조금 잘 알아가는 데 사용되라고 한 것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같이 서로 간에 사람과 사람을 대할 때 보면은, 아, 저 사람은 뭔가 이렇게 뭔가 조금 썰렁한 것 같고 뭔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저 사람은 성격상 이런 성격을 좀 가지고 있다. 이런 성격에 속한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도 나를 알고 또 상대의 성격도 나와 다른 사람도 그 성격 때문, 성격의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을 좀 이해하세요 라는 사람과 사람을 붙여주는 풀로 사용하라고 만들어준 거예요. MBTI는 그런 용도입니다. 그래서 MBTI를 부작용으로 사용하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아, 나하고 안 맞아, 누구는 뭐 이거야, 비판하고 판단하고 사람을 재단질하고 이러는데 자꾸 사람들이 사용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MBTI를요, 전문가가 교육받았어요. 그래서 MBTI를 아무 데서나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뭐 그냥 핸드폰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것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문항을 수십 문항을 달아가지고 거기서 정확하게 해서 그것을 설명을 해주고, 예, 그렇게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것이 무엇이 되었냐? 사람을 재단하는 칼이 돼버렸어요. 사람을 비판하는 칼이 돼버리고 사람을 재단질하는 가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막 엄마도 아빠도 막 엄마는 그래서 안 맞고 아빠는 그래서 안 맞고 누구는 그래서 안 맞고 이런 데 자꾸 사용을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요? MBTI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어라. 할렐루야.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I가 중요하고 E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무슨 숫자, 뭐 영어 그게 네 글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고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하는 것. 서로 섬기고 공급하고 대접하고 축복하는 것. 할렐루야. 교회 안에, 성도 안에 그것이 있어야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 예배가 된다. 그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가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영적 예배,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예배가 지속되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이 늘 흐트러질 때 있죠. 안 좋을 때 있죠. 우리들의 기준이 틀어질 때 있죠. 여러분들 성전 안에 교회 올 때에는 그런 마음이라 할지라도 교회 들어오셔서 말씀의 기준에 다시 내 기준을 바로 세워서 이 성전을 나가실 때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세상에 또 성도, 동료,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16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시죠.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 우리 서로 마음을 같이 하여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예, 조금 낯선 것 같지만은 가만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영어예요. 하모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들이 뭐 노래하든지 그럴 때 보면은 우리가 아, 화음이 잘 맞는다 뭐 이런 말 할 때 아, 하모니가 예술이다, 하모니가 너무 잘 맞는다, 하모니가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음악 용어에서 쓰여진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읽으신 16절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라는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이거를 영어로 보니까요, live in harmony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음악 영어로만 쓰여지는 것이 아니고요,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것이 하모니예요. 여러분, 화음이 너무 잘 맞으면 어때요? 소름 돋잖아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막 황홀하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눈물이 나잖아요. 아까 심사위원 보세요. 막 그 화음을 들으면서 막 눈물이 나가지고 막 혼났어 막 그러잖아요. 이러한 느낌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막 되게 흐뭇한 얼굴로 막 웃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좋은 하모니를 들은 거예요. 각자 내는 음들이 다르지만 그 음들로 화음을 만들고 하모니를 이루고 하나 되어진 것, 그것을 우리가 들을 때 마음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 그 음악만 하모니가 아니고 마음을 같이 할 때 하모니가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Live in harmony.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요, 마음을 같이 하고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할 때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하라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거 영어 성경으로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요, To live in harmony 또 나와요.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베드로전서 3장 8절에 보니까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마지막으로 말하니까 얼마나 강조해서 말하는 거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여기도 보니까요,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의 영어 성경에 live in harmony라고 나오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 되어질 때요, 여러분 하늘이 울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 되어지는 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존경하고 또 교회 안에서는 서로 항상 존댓말로 또 서로 같이 인사하고 서로 격려하고 여러분 서로 칭찬하고. 여러분 아까 보니까 어때요? 뭐 우리가 뭐 전문가 아니니까 뭐 이 팀도 잘하는 것 같고 저 팀도 잘하는 것 같고 어쨌든 나보다도 잘하니까 <laughs> 그렇죠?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눈살이 찌푸러지는 것은 앞에 팀은요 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막 아주 너무 잘해요. 근데 자꾸 못하는 사람을 비난해요. 어우, 저 쟤랑 못하겠어요. 어우, 어우, 나 저 다른 팀으로 갈래요. 쟤 빠지라고 소리 못하니까 자기가 다른 팀으로 가겠다는 거잖아요. 어우, 저 안 되겠어요. 저 힘들어요. 어우, 다른 팀에서 저 좀 받아주세요. 막, 예. 여러분, 사람은요 말이 예뻐야지 예쁜 거예요.
말이 못됐으면요, 사람은 못된 거예요. 사람은요, 태도가 훌륭해야지 훌륭한 사람 되는 거예요. 태도가 엉망이면은요, 그 사람 엉망진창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이 예쁘고 태도가 훌륭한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어디서도 그러한 빛의 자녀들의 삶을 살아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려요. 여러분, 그런데 두 번째 팀은 어떻습니까? 꼴찌들이래요. 막 그냥 50 몇 등 막 그냥 다 그 팀원들이 모였는데 어떻습니까? 잘 올라가지도 않고 화음도 안 맞는데 자, 잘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또 막 그냥 격려하면서 아, 전보다 더 나아졌어. 아, 조금 더 힘을 내자. 잘할 수 있다. 또 나가서도 어떻습니까? 막 자, 숨을 잘 고르게 쉬고 자, 잘해보자. 앞에 한 사람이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맨 끝에 있는 사람이 뭐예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러잖아요. 우리 옆에 분에게 우리 이렇게 한번 같이 해봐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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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같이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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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여러분, 우리는 남의 자식은 다 잘한다, 잘한다, 저 자식은 너무 잘한다. 근데 우리 애들은 <laughs> 잘한다 소리 안 하더라고. 우리 애들은 넌 왜 이렇게 못하니? 넌 왜 이렇게 안 되니? 그러는데 아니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아이들부터 잘한다고 해야 되고, 우리 남편부터 잘한다고 해야 되고, 우리 아내부터 잘한다고 해야 되고, 아, 부족한 것 있어도 우리 애들, 우리 부모님들부터, 우리 성도들부터 잘한다, 잘한다 칭찬하고 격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그리고 영적 예배는 보이지 않는 예배가 아니고 여러분, 말할 때 들려지고 행동할 때 보여지는 예배예요. 무엇이에요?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하는 것. 그리고 서로 섬기고 축복하고 서로 돕고 서로 함께하는 것. 이러한 우리 성도들의 공동체가 다 되어질 때 우리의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제사가 되어지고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적 예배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3장 여러분들 사랑장으로 잘 알고 계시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땅에? 그런데 그렇게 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 여러분 소리나는 구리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꽹과리 얼마나 시끄러워요? 그냥 막 치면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여러분들 우리 막 예전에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은 예언의 능력을 주옵소서 막 그냥 막 병 고치는 능력을 주옵소서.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예언하는 능력? 모든 비밀을 알아? 모든 지식을 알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해요. 3절부터 우리 5절까지 같이 읽도록 합니다. 3절부터 5절입니다. 화면에 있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7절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혹여나라도 우리들이 누군가를 손가락질하거나 미워하거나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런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일들이 어려움이 있습니까? 오래 참는 믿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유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자랑하고 교만하는 것, 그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나를 자랑하는 것이 제일 못난 거예요. 얼마나 자랑할 저기가 없으면 내가 나를 자랑하겠어요. 그게 제일 바보 같은 거예요. 내가 나를 세워서 교만한 거, 그게 제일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너를 낮춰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께서는요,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시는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례히 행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 닮지 마세요. 내가 그 무례히 행하는 사람 이겨보겠다고 나도 무례히 행하다 보면은 여러분, 그 사람 넘어질 때 나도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무례히 행하는 일들 거기에 따라가지 말고 우리는 성경 따라가고 우리는 말씀 따라가서 사랑하고 존중하는 믿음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시도록 하시죠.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2절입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물레와 사심 지 않은 모든 것 믿고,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 우리 옆에 분 손을 잡고 사랑으로 덮어주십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옆에 분 손잡았잖아요. 그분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고요. 한 손이 열려 있으신 분 있잖아요. 그분은요, 내가 미워한 분, 그분 이름을 한번 떠올려서 우리 그분 위해서 한번 기도하자고요. 이때 아니면 언제 또 우리가 미워한 사람 위해서 기도해 보겠어요. <laughs> 여러분, 내 마음에 서운한 거 있는 분 있으면 또 그분 위해서 기도하고, 옆에 또 우리 자녀들 있으신 분은 자녀들을 다 끌어안아서 하나님 지혜 주시고 하나님 은혜 주옵소서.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같은 마음 가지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서로 위해서 우리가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함께 오른손 왼손 손잡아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스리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것들은 강하게 하여 주옵시고 부족한 것들은 주님께서 채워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